오늘은 건설 현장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크레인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무선 동작 감지 센서를 이용한 안전관리 시스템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자재를 양중하는 작업은 보통 크레인을 이용해서 크람쉘을 움직이는데요. 소음이 큰 공사 현장임을 감안하면 지하 작업자들은 제대로 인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안전장비와 보호구를 착용하고 있다고 해도 잠시라도 시야에서 놓칠 경우에는 큰 인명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건설 현장에 반드시 갖춰야 할 필수적인 시스템입니다. 링고벨의 동작 감지 센서를 활용해서 크레인과 크람쉘, 자재를 감지하고 하강 작업 시 사이렌 및 LED 불빛으로 주위 작업자들에게 안전에 유의할 수 있도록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저희가 추천드리고 제품에 등록해드리는 음성의 내용, 자재 양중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의를 살펴주세요. 또는 크레인 작업 중입니다. 안전에 유의하세요. 입니다. 이외에도 원하는 멘트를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제품 등록과 세팅까지 마친 후 발송해드립니다. 이번 현장에서 활용한 GPT-200 제품은 감지거리는 약 10m 정도까지 가능하고 스팟 렌즈를 통해 10에서 15도 이내의 각도 내에서 조절이 가능합니다. 마그네틱으로 결합된 형태라 각도의 조절과 탈부착이 자유롭습니다. 설치 환경에 따라 15W 스피커를 추가해서 경고음을 더 크게 울릴 수도 있고 벽이나 천장에 부착하기 용이한 형태의 경광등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좀 더 직관적으로 버튼을 활용해 경고를 on, off 할 수 있습니다. 안전에는 사각지대가 없어야 합니다. 안전사고 전문기업 링고벨과 함께 안전을 지키세요.